너무나 쓸쓸한 이스라엘의 광야. 이곳에서 소리가 들려왔어요. 회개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한 번만 들리는 소리가 아니라 누군가 계속 같은 소리를 이야기했어요. 바로 세례 요한이 외치는 소리였죠. 세례 요한은 제사장이었던 아버지 사가랴를 따라서 성전에서 일할 수 있었어요. 먹고 살만한 안정된 생활과 함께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자 제사장의 직분과 성전을 뒤에 놔두고 매일 빈들에 나가 외쳤죠. 여러분들은 지금 잘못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바꾸셔야 합니다. 대제사장이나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미워했어요. 잘못 살고 있다, 회개해라 라는 말이 자신들을 비난하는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세례 요한의 반복된 외침을 듣고 광야에 몰려들었어요. 결국 세례 요한이 더욱 유명해지자 물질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아주 싫어했죠. 나중에 보면 세례 요한이 왕의 잘못을 비판했을 때 세례 요한을 감옥에 가두고 죽이기까지 했어요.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찾아와서 물에 온전히 잠긴 다음에 삶을 돌이키겠다는 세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물어보았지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세례 요한은 대답해요. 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옷이 없는 사람에게 나눠주세요. 그리고 먹을 것이 있는 사람들도 나눠주세요. 세리들도 물어보았어요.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세례 요한은 대답해요. 세금을 거둘 때 정해진 것보다 더 받지 않아야 합니다. 군인들도 세례 요한에게 질문했죠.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세례 요한은 대답하죠. 남의 것을 빼앗지 말고 사람들을 괴롭히지 마세요. 그리고 받은 것에 만족할 줄 알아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 세례를 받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세례를 받는 사람은, 회개하는 사람은 살던 모습 그대로 살면 안 된다고, 다른 모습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이에요. 나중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셨어요. 회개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세례 요한을 떠올렸죠. 아, 그때 얘기했던 이야기구나 하고 말이에요.
세례 요한은 무리들과 세리, 군인들에게 이야기했지만 예수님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성경의 말씀의 의미는 무엇인지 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이에요. 이때 세례 요한이 먼저 사람들에게 해주었던 말들은 예수님께 무척이나 도움이 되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두고 이렇게 칭찬하시죠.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세례 요한의 이야기와 예수님의 이야기를 함께 기억하면 어떨까요? 먼저 길을 걸으며 이야기한 세례 요한과 그 이야기들을 완성한 예수님의 이야기를 말이에요. 세례 요한에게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물어보았던 사람들처럼 하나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물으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한 주 보내길 바래요.